안녕하세요. 칠월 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낭독할 제목은 변함없이 노력한다면 변한다. 밥 먹듯이 운동을 하면 몸이 변합니다. 밥 먹듯이 책을 읽으면 색다른 생각을 잉태하고 출산할 수 있습니다. 밥 먹듯이 글을 쓰면 자신도 모르게 글발이 늡니다. 밥 먹듯이 뭔가를 한다는 의미는 변함없이 뭔가를 습관적으로 반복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습관적으로 반복하면 새로운 습관도 생깁니다. 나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방법은 변함없이 노력하는 것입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변함없이 노력하면 변합니다. 어떤 일을 추진하다 마음이 변해서 하던 일을 반복하지 않으면 당연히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의도하는 변화를 일으키는 유일한 방법은 변함없이 꾸준히 원하는 변화가 일어날 때까지 변화를 꾸준히 추진하는 것입니다. 변함없이 운동을 하니까 몸이 변하지 않고서는 못 버틸 지경에 이릅니다. 변함없이 책을 읽고 책을 쓰니까 이제 읽고 쓰는 일이 별개의 다른 활동이 아니라 하나의 활동으로 통합됩니다. 이 글은 지식생태학자 교수님의 글을 발췌해 왔습니다. 여러분도 변화를 일으켜 보세요. 감사합니다.